친구들이랑 막 뛰어놀고 싶은데 엄마가 위험해서 안 된대요. 엄마가 혼 안 내고 마음껏 뛰어놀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뭐 먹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하죠. 옛날처럼 손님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늙어서 아프면 제일 골치야. 아파도 자식들 고생만 안 시킨다면 더 바랄 게 없어.
그 어떤 소리도 허투루 듣지 않겠습니다. 혼자 걱정하고 고민하게 두지 않겠습니다. 직접 발로 뛰어 해결하겠습니다. 제9대 의정부시의회입니다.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권익 신장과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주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의회 의장 최정희입니다. 우리 의정부시의회는 47만 의정부 시민을 대표하는 기관으로서 항상 시민 여러분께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청렴하고 올곧은 자세와 시선으로 시민 여러분께 신뢰받는 의정활동을 펼치고 끊임없는 배움의 자세로 현장에 임하며 시민이 안녕과 복리 증진을 위해 귀 기울이고 소통하여 민생 중심의 협치의회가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1956년 의정부 읍회 개원 이래 1963년 의정부시로 승격하고 1991년 지방자치를 본격으로 시작, 풀뿌리 지방단체 이념을 실천하며 현재 제9대 의회에 이르기까지 오직 의정부 시민만을 보며 달려왔습니다. 의정부시의회는 대의정치 실현을 위해 시민들이 믿고 선출한 의원으로 구성된 주민대표기관입니다. 지역정책을 심의하고 최종 결정하여 의결기관으로서 시민의 목소리를 충실히 대변합니다. 입법기관으로서 조례안을 제정하고 지역민이 지켜야 할 자치법규를 만들어 시민의 권리와 복지 증진을 실현합니다. 또한 행정감시기관으로서 시민들이 바라는 대로 행정이 집행되고 있는지 감사하고 견제하며 자치적 분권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의정부시의회는 의회를 대표하는 의장과 부의장을 중심으로 운영위원회, 자치행정위원회, 도시건설위원회와 특별위원회, 그리고 사무국으로 구성되어 효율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쳐갑니다. 운영위원회는 의회 운영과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관장하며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뒷받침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자치행정위원회는 시의 행정을 위해 효율적인 재정운영 및 예산 심의, 투명한 인사운용을 진행하며 올바른 지역사회 만들기에 앞장섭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시민들의 생활안전을 위해 자연재해를 대비하며 도시 내 주요 시설 점검, 교통망 확충 등 현장 중심으로 활동합니다. 특별위원회는 본회의의 의결을 통해 일시적으로 운영되며 특정한 안건 및 청원에 대한 심사를 진행합니다. 제9대 의정부시의회는 4개의 지역 선거구에서 주민이 선출한 11명의 의원과 비례대표 2명을 포함해 총 13명의 의원이 시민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 의제를 지방자치 정책으로 연결시켜 지역 발전에 앞장서 주민이 주인공이 되는 의정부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항상 시민들의 곁에 서서 하루하루 평범한 일상을 지켜줄 수 있는 똑부러지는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지역 살림을 잘 살피고 소외되는 이웃이 없도록 작은 아픔까지 속속들이 귀 기울이며 참된 시민의 일꾼이 되겠습니다.
늘 말로 하기보다는 실천으로 보여드리는 한 발 앞서 뛰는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시민의 마음을 대변하는 생활 정치인으로 살기 좋은 의정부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민 주권을 대변하는 의정 활동으로 시민의 뜻대로 의정부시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모든 시민이 문화를 향유하고 문화예술이 발전할 수 있는 의정부시를 만들어 브랜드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유연한 태도와 행동하는 젊음으로 의정부시 발전에 이바지하겠습니다.
시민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시민을 중심으로 행동하는 시민이 주인인 의정부시를 만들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사각지대 없는 세심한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꿈과 희망이 넘치는 미래의 의정부시를 그리며 시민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시민들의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시민들의 마음도 위로할 수 있는 섬세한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시민의 뜻을 겸허히 받들고 올바른 행동으로 웃음이 끊이지 않는 의정부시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의회. 의정부시의회는 폭우로 인한 수해 현장을 찾아 피해 상황을 파악하고 발빠르게 대응하고 향후 예방대책을 강구하며 시민의 안전조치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온정을 나누는 의회, 청소년 쉼터 등 의정부시 곳곳의 사회복지시설에 격려와 의문품을 전달하며 코로나19로 어려운 여건 속에 소외계층을 위한 의정활동을 펼칩니다. 의정부시의회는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의정활동으로 소통하는 의회를 약속합니다. 활력 넘치는 도시, 공정한 도시, 소통과 공감대를 조성하는 협치의회.
47만 의정부 시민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으로
제9대 의정부의회가
첫 발을 내딛습니다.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위해
시민 여러분의 고충에 공감하며
의정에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소통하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3명의 의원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협치와 소통, 화합하는 자세로
47만 의정부 시민들의 행복과
복리 증진을 위해 전진하겠습니다.
우리는 소통과 공감대를 조성하는 협치의회 제9대 의정부시 의회입니다.